유튜브 automotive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열정과 성능이 만나고 모든 디테일이 하나의 이야기를 말해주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진정한 럭셔리와 혁신의 걸작, 바로 2026 제네시스 G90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여정 하나하나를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섬세함과 미래지향적 기술이 담긴 상징 그 자체입니다. 2026년형 G90에 다가서는 순간 차량이 풍기는 존재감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강한 인상을 주는 당당한 자태, 제네시스 특유의 크레스트 그릴은 더욱 우아하게 재설계되었으며 dual line LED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정밀하고 보석처럼 빛나는 헤드램프는 차량 전면의 인상을 완성하며 차량의 전체적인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도어 핸들은 플러시 타입으로 키를 소지한 채 다가가면 부드럽게 튀어나와 인사를 건넵니다. Step inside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제네시스는 미니멀한 고급스러움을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고급 천연 소재와 open pore wood trim, 상황에 맞춰 자연스럽게 바뀌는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조율해줍니다. 시트는 마사지 기능은 물론 열선과 통풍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편안함과 지지력을 완벽히 균형 있게 갖췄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서도 왕처럼 대접받는 느낌을 줍니다. 2026 그램 90의 가장 인상 깊은 요소 중 하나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대형 curved OLED 디스플레이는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반응성과 직관적인 조작성을 자랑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매끄럽게 연동되며 제네시스만의 맞춤형 인터페이스는 아름답고 똑똑하며 감각적입니다. 음성 명령 시스템은 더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진화했으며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선호하는 온도, 음악, 경로 등을 점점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별도로 강조할 가치가 있습니다. 뱅앤올룹슨과의 협업으로 탄생한 3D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은 좌석 위치와 상관없이 콘서트홀 수준의 생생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반대로 조용한 주행을 원할 경우에는 능동형 소음 차단 시스템을 통해 고속 주행 시에도 속삭이는 듯한 정숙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G90은 3.5리터 V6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375마력의 힘은 여유롭게 전달되며 더욱 효율적인 주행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도 제공됩니다.
이 버전은 전기 슈퍼차저가 토크를 보강하면서도 연료 효율을 유지해줍니다. 고속도로든 도심이든 G90의 주행은 언제나 부드럽고 품격 있습니다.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서스펜션을 자동 조절하여 최고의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안전성 또한 제네시스가 가장 자랑하는 부분입니다. G90은 가장 진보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 흐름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smart cruise control, 차선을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등 모든 것이 직관적이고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그러나 G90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이 차가 주는 감정입니다. 이 차는 과시하거나 시선을 끌기 위한 존재가 아닙니다. 조용한 자신감, 편안함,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차입니다. 모든 표면, 모든 기능, 그리고 매 순간은 오직 운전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로 채워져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에 가는 길이든 주말 여행이든 혹은 퇴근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든 2026 제네시스 G90은 그 모든 순간을 프리미엄으로 만들어줍니다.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차, 바로 G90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달리지 않습니다. 그 위를 미끄러지듯 흐릅니다. 단순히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영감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동차와 기술, 그리고 감성을 함께 느끼고 싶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목적 있는 드라이브를 즐기세요.